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자, 제주도 와서 제가 좀 만찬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놀러 온 날 한 잔 빨아야지. 그냥 자기가 그렇잖아. 혼자 왔는데 외롭잖아. 그래서 여기는요 신제주거든요. 제주도는요, 구제주는 좀 가난한 사람, 서민들. 여긴 좀 부자 동네. 예? 네, 그래서 신제주인데 코로나에 관심이 없어. 마스크를 안 쓰고 다녀. 세상에나 나발나발나발. 이게 웬일이니 그래? 자, 안장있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이 닭발이에요. 뼈없는 닭발. 계란찜하고. 맛있겠죠? 아우, 매워 죽겠어. 일단은 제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존경과 사랑하는 우리 국민 여러분, 서울에 계신 우리 JJ 누님과, 자, 우리 건강과 코로나를 위하여. 아파이리스! 죽인다. 자, 먹어볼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떡볶이도 줘, 떡볶이. 양파, 양파, 양파. 아우, 후끈 나오는구만. 연예인이야. <laughs> 아우, 맛있네. 대박 날 거야, 아가씨. 대박 나. 사랑해. 응. 괜찮아요? 매운 닭발, 신제주. 아, 감독님. 이거다 또 계란찜을요. 자. 아, 매우니까 또 계란을 먹으니까 입에서 녹네. 응? 다시 한 번. 아우, 맛있다. 어때요? 매운 닭발 찾으십시오. 아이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즐기세요. 화이팅! <laughs> 아이고. 맛있네. 참. 이게 참, 대박집이 따로 있나봐요. 예. 자, 제주도의 첫날인데 오늘 만찬하고 있습니다. 감독님, 같이 한번 드세요. 자, 하나 더 먹어보겠습니다. 예. 새콤달콤한 거 맛있네. 감독님 죄송합니다. 면목이 없습니다. 죽여주시옵소서, 이 형님 배야. 너무 좋아.
자, 여기 제주죠. 신제주 뼈없는 닭발에서, 예, 영화배우 리포터 강진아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내일 좋은 거 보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Thank you. 화이팅! <laughs>